자, there are, there is를요. 제가 많이 봅니다. 에세이에서 correction 할 때. There are, there is를 알고 보면 안 써도 되는데, 어, 쓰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런가 생각해 봤더니 한국어는 뭐만 사람들이 많다, 뭐만 때가 많다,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묘사하는 말투가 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there are many people, many people who find it difficult, difficult to learn foreign language. 이렇게 썼다고 해봅시다. 어, 진짜 그 foreign language를 배우기 어려워하는 사람들의 존재가 많다. 이 사람들이 꽤나 이런 사람들이 많다라고 말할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foreign language 어려워한다. 어, foreign language 배우는 것을 어려워한다 에 초점을 맞출 때는 얘를 그냥 직설적으로 there are 빼고 many people find it difficult find it difficult to foreign, learn foreign languages 이렇게 하는 게 낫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There is, there are의 본질은 이 구조는 존재 자체를 자체를 소개하거나 묘사할 때 씁니다. 즉, 무엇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말할 때 유용하지 주장이나 뭐 논지를 전개할 때는 간접적이고 힘이 약해 보여요. 얘는 적이고 힘이 약해 보임. 예를 들면 There are some students who find it difficult to learn foreign languages. 이렇게 말하면 그런 학생들이 있다라는 말이 어, 존재에 초점이 있고 학생들이 외국어를 배우길 어려워한다라는 주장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외국어 배우기 힘들어한다라는 사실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그런 학생들이 있다라고 소개하는 느낌인 거예요. 차이를 알겠죠? 그래서 그런 문장은 그냥 there are 빼고 some students find it difficult to learn foreign languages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장이 더 direct하게 느껴지고 그리고 더 주장에 가까워요. Assertive하고 어, 하- 그런 톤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academic writing에서 뭔가 의견을 피력하거나 주장을 할 때에는 there are가 조금 약하다. 음, 예를 들어서 또 한 에세이에서 어, 어, 외국어 교육을 찬성하는 입장, 외국어 교육이 학교에서 이루어져야 된다, 제공되어야 된다라는 입장에서 어, 주장을 한다고 해봅시다. 근데 어떤 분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I firmly believe that, I firmly believe that there's a need to make foreign language class, classes in schools.
이렇게 썼다고 해봅시다. 그, 이럴 때는 이것도 뭐뭐한 필요가 있다라는 것은 필요의 존재를 나타내는 것이 외국어 교육을 제공해야 된다에 초점이 맞춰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의 주체 중심이 이 부분이어야 되는데 there is, there are를 쓰면 주체가 문장 뒤로 밀리니까 논지 흐름이 약해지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바꾸면 되겠습니까? I firmly believe that foreign language classes, foreign language classes should be provided. 이렇게 하거나 it is necessary, it is necessary to make foreign, uh, provide foreign language classes. 이렇게 하면 되겠죠. It is necessary. 이러면 어, 주제, 논지가 뒤로 밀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it is necessary to 그러면 얘가 진짜 중심 끄면 되겠죠. 그러면 there are, there is는 언제 써야 되냐? 괜찮은 경우. 언제 써야 할까? 어떤 존재나 존재 상황 묘사하고 뭐 배경 설명할 때 씁니다. 도입부에서 우리 introduction에서 많이 써요. 예를 들면 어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을 말하고 싶을 때 there is growing concern, concern about blah blah 뭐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다, 우려가 있다 이렇게 많이 하죠. 이유를 설명할 때도 there are several reasons why 뭐뭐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이렇게 시작하죠. There are compelling reasons 이렇게 시작할 수 있죠. 그러면 진짜 이 이유가 있다는 것 자체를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어, 그 문장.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다음 문장에서 말하겠죠. 그래서 there are, there is는 배경 제시용으로는 괜찮다. 뭔가를 제시할 때. 사실, 어, 어, 사실 뭔가 존재, 사실 언급. 오케이. 이때는 사용 괜찮은데 주장이나 특히 주장문에서 주장문을 써야 되는 그 위치에서 there is를 쓰면 약하다 하는 것입니다.